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는 팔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시즌 첫 경기에서 연장 승부 끝에 오 육으로 아쉽게 패했다. 십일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김기연에게 끝내기 안타를 허용하며 경기를 내줬다. 한화는 이날 패배로 연패를 이어가며 사 승 십 패로 리그 최하위 탈출에 실패했다. 하지만 완전히 얻은 게 없던 건 아니다. 리그 팀 타율 최하위에 머물던 한화는 시즌 처음으로 두 자릿수 안타 열두 개를 기록했다. 침묵하던 노시환은 비거리 백이십구 점 일 미터의 대형 스리런 홈런 포함 삼 안타 사 타점으로 강한 타격을 보여줬다. 이 중 두 개는 장타, 홈런, 이루타 였다. 또한 신예 투수의 활약도 인상적이었다. 바로 루키 정우주. 오 오로 맞선 십 회 말 김서현 뒤를 이어 마운드에 올랐다. 정우주는 단 세 개의 공으로 김기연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았다. 이어 양석환을 이루수 뜬공으로 처리했고 강승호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김지완을 포수 플라이로 돌려세우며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십일 회 실점으로 팀 패배는 막지 못했지만 최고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한 신인의 배짱 있는 피칭은 김경문 감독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구 일 경기 전 김경문 감독은 그 상황에서 너무 잘 던졌다. 팽팽한 상황에 등판해 일 이닝을 막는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고등학교 졸업한 선수가 해내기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잘 던졌다고 칭찬했다. 정우주는 전주고 출신으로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이 순위로 한화에 입단했다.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에 최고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자랑하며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한화 손혁 단장은 지명 이유를 설명하려면 시간이 부족할 정도다. 부드러운 투구 폼을 갖췄고 선발이든 불펜이든 완성도 높은 투구가 가능하다 판단했다. 특히 속구는 배워서 되는 게 아니고 그런 이유로 정우주를 선택했다고 말하며 일 순위 정현우, 키움 히어로즈와 같은 계약금 오억 원을 안겼다. 정우주는 개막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며 잠재력을 인정받았다. 지금까지 불펜으로 일곱 경기 오 삼분의 이 이닝에 등판해 평균 자책점 육 점 삼오를 기록 중이다. 삼월 이십오일 엘지 트윈스전에서 한 아웃도 잡지 못하고 일 피안타 이 사사구 삼 실점을 기록한 것을 제외하면 다섯 경기 무실점이다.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불펜에서 제 몫을 해내고 있다. 권민규가 최근 이 군으로 내려가면서 한화 일 군에 남은 신인 선수는 정우주뿐이다. 앞으로 정우주가 기대에 부응하는 피칭을 이어갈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베테랑도 버거울 상황을 신예가 당당히 극복했다. 기대주 정우주가 또 한층 성장했다. 정우주는 팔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경기 십 회 말 오 동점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랐다. 최고 구속 백오십오 킬로미터 강속구에 슬라이더를 섞으며 일 이닝 동안 무안타 일 볼넷 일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한화는 이날 일 회 초 노시환의 삼 점포로 기선 제압에 성공했지만 실책과 불안한 마운드 운영이 겹쳐 결국 오 오로 따라잡히며 연장전에 접어들었다. 구 회 말 마운드에 오른 마무리 김서현이 공 열 개만 던졌던 만큼 연장에서도 나설 듯했지만 한화 벤치의 선택은 루키 정우주였다. 이천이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이 순위로 한화에 지명된 정우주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 후반대 속구를 던지며 최고의 투수 유망주로 불렸다. 전체 일 순위는 친구 정현우, 키움에게 돌아갔고 정우주는 두 번째로 호명돼 한화 유니폼을 입었다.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서도 정우주는 빠르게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특히 시범 경기 세 경기에서 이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의 활약으로 일 군 진입의 청신호를 켰다. 시즌 데뷔전이었던 지난달 삼십 일 케이티전 일 이닝 무실점을 시작으로 이날까지 여섯 경기 출전하며 경험을 차근히 쌓아왔다. 삼 실점하며 흔들리기도 했지만 탈삼진으로 타자들을 압도하는 장면을 자주 보여줬다. 연장 십 회 말 두산은 중심 타선부터 시작했다. 삼 번 양의지가 김기연으로 교체됐고 사 번 양석환과 오 번 강승호는 그대로 나섰다. 김기연 역시 장타가 가능한 타자로 실투 하나가 끝내기 홈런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 장타를 피하는 것이 관건이었다. 신인 투수에게는 극도의 중압감이 따르는 순간. 하지만 정우주는 대범하게 마운드를 지배했다. 첫 타자 김기연을 상대로는 강속구 세 개로 삼 구 삼진을 잡아냈다. 양석환과의 대결에서도 주저하지 않았다. 초구 슬라이더는 바깥으로 벗어났지만 이후 빠른 공 세 개를 연달아 꽂았다. 백오십삼 킬로미터 직구에 밀린 양석환은 이 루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강승호와는 초반에 볼이 연달아 나오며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렸지만 직구 위주의 승부를 이어갔고 육 구째엔 무려 백오십오 킬로미터 직구를 던졌다.
강승호의 커트에 결국 볼넷은 허용했지만 이어진 김재환 상대로는 직구 다섯 개로 포수 뜬공을 유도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했다. 가장 어린 투수가 만들어낸 귀중한 기회. 하지만 한화 타선은 연장 십일 회 초 찬스를 살리지 못했다. 최지강을 상대로 심우준, 황영묵, 플로리얼이 모두 삼진과 땅볼로 돌아섰다. 결국 결과는 냉혹했다. 십일 회 말 등판한 이상규가 안타와 번트, 볼넷으로 이사 만루에 몰렸고 김기연에게 끝내기 안타를 맞으며 패배를 떠안았다. 한화는 이로써 뼈아픈 이 연패를 당했다. 하지만 정우주에게 이날 연장 십 회 말에 긴장 가득했던 순간은 값진 성장의 디딤돌로 남게 됐다. 떡잎부터 남다른 선수다. 한화 이글스 신인 우완 투수 정우주는 이십삼 일 수원 케테즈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케이티 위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구원으로 나섰다. 일 이닝 일 탈 삼진 무실점 삼 자범퇴로 공식 프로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장식했다. 정우주는 삼 사로 뒤지던 팔 회 말 마운드에 올랐다. 첫 타자 김민혁과 구구 접전 끝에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했다. 장성우는 오 구 싸움 끝 유격수 땅볼로 막았다. 이어 문상철은 삼 구 만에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이날 던진 공은 총 열일곱 개였으며 그중 열두 개가 스트라이크였다. 페스트볼 열네 개를 주로 던졌고 슬라이더 두 개, 커브 한 개를 섞었다. 페스트볼 최고 구속은 백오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에 달했다. 경기 후 정우주는 정규 시즌 첫 경기라 많이 긴장했는데 선배님들이 많이 도와주셨다. 특히 포수 이재원 선배님이 긴장하지 말라고 하시며 잘 이끌어주셨다. 선배 리드 덕분에 편하게 던졌다고 말했다. 전광판에 구속이 찍힐 때마다 팬들의 환호가 이어졌다. 정우주는 팀의 빠른 공 던지는 선배들이 많아서 구속은 크게 의식하지 않고 던졌다며 차분히 전했다. 이어 첫 아웃카운트와 탈삼진 공도 선배님들이 챙겨주셨다. 항상 도와주시는 김경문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선배님들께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다. 정우주는 앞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팀 승리에 기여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며 각오를 다졌다. 정우주는 전주고 출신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 중반의 강속구를 던지는 우완 파이어볼러다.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가장 주목받던 선수 중 하나였고 전체 이 순위로 한화의 지명을 받았다. 드래프트 당시 손혁 단장은 지명 이유를 말하려면 시간이 부족하다. 부드러운 투구폼을 가졌고 선발과 불펜 모두에서 완성도 높은 피칭이 가능하다. 특히 정우주의 속구는 배워서 얻을 수 있는 공이 아니다 고 극찬했다. 이후 한화와 오억 원에 계약했다.
정우주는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 참가해 김경문 감독의 눈에 들었다. 이어 일 군 스프링 캠프에도 포함되어 완주했다. 캠프 종료 후 개막 엔트리에 들고 싶다. 실패에도 낙담하지 않고 길게 보겠다. 시범 경기에서 더 보여주고 팀의 보탬이 되고 싶다고 밝혔다. 시범 경기에서 실력을 입증했다. 세 경기 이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며 삼 피안타 일 볼넷 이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평균 자책점 영의 일 홀드도 추가했다. 결국 바람대로 개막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고 시즌 두 번째 경기만에 데뷔전을 치르며 장밋빛 미래를 예고했다.